여러분 진짜 미쳤습니다. 제가 지난 4월에 쇼핑커넥트 올라왔다고 유튜브 올린 거 기억나시나요? 거기서 3개월 동안 5,400만 원을 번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글을 올리셨다고 하는데 저는 이렇게 5,400만 원까지 버는 사람이 생길 거라고 생각은 못했습니다. 근데 그것 가지고 유튜브를 찍으려고 키진 않았겠죠. 뭐 5,400만 원을 포함해서 뭐 3천만 원, 2천만 원, 최근에 네이버 블로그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정말 정말 많아지고 있는데 어쩌면 네이버 블로그가 도약하는 시기에 코앞에 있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뭐 블로거로서 네이버를 믿고 있고, 정말 대박인 소식은 어떤 거냐면 이제 쇼핑커넥트가 4월에서 7월까지 베타 테스트 기간이 끝나고 실제 서비스가 오픈을 하는데요. 기존에는 네이버 인플루언서거나 아니면 블로그 이웃이 어느 정도 있거나 유튜브 구독자가 있거나 하는 조건이 있어야 이 쇼핑커넥트가 사용이 가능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리에이터 스페이스를 개설하기만 하면 할 수 있는데 개설하는 조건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정말 정말 미친 가장 큰 혜택이 어떤 거냐면 8월 1일부터 네이버 쇼핑커넥트에도 간접 실적이 적용되기 시작합니다. 이 간접 실적은 뭐냐? 우리 쿠팡 파트너스에서 이상한 상품 링크 아무거나 누르고 있다가 다른 거 구매해도 거기서 수수료 받잖아요. 이제 이게 네이버에서도 됩니다. 수수료는 1.8%가 적용이 되는데 수수료율이 조금 낮아서 아쉬운 감은 있지만 그래도 생긴 게 어디예요. 지금 너무 기대가 많이 되는 부분이고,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이런 CPA를 활용해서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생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수수료를 주는 상품들도 계속해서 푸시해 줄 것 같고 그것들은 표시가 된다고 하고요. 스마트 스토어 자체에서 그냥 바로 링크를 발급받아서 블로그에 넣을 수 있고 클립에 넣을 수 있고 다양한 곳에 넣을 수가 있다는 거죠. 네이버가 매출이 좀 오르지 않을까요? 네이버 주주로서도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요. 이런 발급 링크가 모바일로도 간단하게 활용이 가능하니까 출퇴근 시간에 간단하게 포스팅 하나씩 하는 것도 진짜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또 아시겠지만 그냥 내가 이 제품을 구매하지 않더라도 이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서 글을 쓰는 걸로도 가능한 방식이란 말이죠. 이게 AI랑 결합하고 내 센스 그리고 잘 쓰는 글쓰기랑 결합이 된다면 정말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말했던 수수료가 높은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많게는 8%, 10%까지도 가는데, 와, 이게 작아 보이지만 블로그 포스팅이 누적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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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이거 엄청난 효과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블로그 지수가 낮은 사람들도 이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상품명 하나하나로 글을 쓰는 사람들이 많지 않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세부 키워드를 쪼개서 글을 발행하고 쌓아가는 사람들이 쇼핑 커넥트로 인해서 정말 많이 생겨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이걸 제가 왜 확신하냐면 예전에 쿠팡 파트너스에 대한 제재가 강하지 않을 때 소위 말하는 저품질 인플루언서들이 정말 이 방식으로 돈을 많이 벌었었고 이게 또 쇼핑커넥트에서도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요약할게요. 7월 23일부터는 누구나 쇼핑커넥트를 쓸 수 있고 8월 1일부터는 유입만 시켜도 수익이 생깁니다. 링크만 클릭하게 해도 돈이 벌린다는 말이에요. 지금부터 계정 세팅하고 테스트해보세요. 이 팔리는 타이밍은 절대로 기다려주지 않거든요. 제가 앞으로도 이런 빠른 소식이랑 사례들을 유튜브에 꾸준히 올리고 지금같이 유튜브를 찍고 있는 친구들이랑 많이 재밌게 이야기해볼 테니까 구독이랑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또 다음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